선별할 수가 없어서 쓰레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즘 그 코로나로 인해서 배달 상당히 늘었는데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타고 스타일도 종이가 상당히 많고 그리고 상당히 많이 묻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쓰레기 모으는 경우 깨끗하게 씻어내시고 만약에 그 빨갛거나 이렇게 안 되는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버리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카페 컵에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먹다가 남은 경우에는 재활용 됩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일이 그것을 수거해서 비우고 따로 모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자체와 정부도 이러한 쓰레기 배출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난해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된 무색 페트병 제도가 그중 하나입니다. 고품질 재활용을 위해선 투명 페트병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태껏 우리는 무색이나 섞어서 페트병을 배출하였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때문에 고품질 원료로 사용하기 위한 페트병은 대부분 해외에서 수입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가 무색 페트병 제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공동주택에 거주하신다면 투명 페트병 전용 배출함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개월 잡고 지금 걷지 못한 어머님을 걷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기초 체력, 어, 신경, 신경을 조금 살리기 위해서 누워서 걸었을 때의 보폭 그대로 지금 해드리고 있어요.
투명과 무색 페트병을 분리해서 버려주세요. 그리고 분리하실 때 내용물은 싹 라벨은 제거하고 일그러뜨린 뚜껑 닫기, 이 네 단계를 시행해서 투명 페트병을 분리해주시면 된답니다. 지자체의 노력 이외에도 개인의 노력과 관심을 부산 쇼핑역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한, 한 주간 할 예정입니다.
폐기물을 방지하고 모든 제품을 재사용을 위해 노력하는 울산 최초의 제로 웨이스트 가게인 선물 제작소입니다.
그리고, 어, 한 주간 이렇게 하다가 이 운동과 병행하는 것이 걸어가는 운동, 운동인데요.
일회용품을 방지하기 위해 재사용할 수 있는 스테인리스나 실리콘, 그리고 유리 등의 재료들로 만들어진 물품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었는데요.
여기는 지금 가정집이에요. 가정집이 있는데 저기 보이는 보행기 있죠? 저 보행기. 저 보행기로, 어, 제가 뒤에서 잡아드리고, 뒤에서 잡을 때는 가슴과 엉덩이를 잡은 상태에서 저 보행기로 어머님이 양팔로 보행기 양쪽을 잡고 걸어가게끔 하실 거예요.
이외에도 환경에 좋지 않은 세제 및 주방세제 등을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물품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상태는 중심도 못 잡고 무릎에 힘도 없어서 바로 넘어집니다.
환경을 지키기 위한 제작소 사장님의 노력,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뒤에서 잡아드리고 뒤에서 내가 엉덩이를 밀면은 어머님 잡고 걸어가시는 그런 수준입니다.
저희는 제로웨이스트 상품 중 콩옥 시장을 파는 패키지를 구매해 나연 씨에게 선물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누워서는 주로 누워 계시니까요.
선물을 씨에게 쓰레기 선별장의 모습과 재활용이 가능한 플라스틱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누워서는 이렇게 보행 할 때 엉덩이, 다리 관절이 많이 필요하니까 엉덩이 관절 풀어드리는 운동을 한 일주일 동안 하고, 이와 병행해서 아까, 아까 말한 저 보행기를 어머님 양손에 잡고 제가
정말 이럴 것 같긴 해요. 근데 생도 경박심한 사람들은 못 느낄 것 같아요. 워낙 플라스틱이 제 주위에, 주변에 익숙한 존재라서 이렇게 새로운 너무 충격.
과연 말피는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엉덩이와 어깨를 잡고 중심을 잡으면서 거실을 빙빙 도는 그런 것을 한 일주일 동안 할 계획이에요.
소감이 어때요? 되게 충격적인데 어, 할 말을 잃었어요.
일주일 동안 한번 보고 어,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만, 예상컨대 다소나마 어떤 반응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거 그냥 쓰레기 배출하고 플라스틱으로 버리고 빨대도 플라스틱 그냥 제 임무를 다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냥 사진으로 소외되는 사진들을 버리고 빨래야 준비하고 완전 아셔야겠다 생각했어요.
예를 들어 말하자면 어머님이 스스로 발을 뛴다든가, 지금 발을 못 뛰거든요. 여기서 스스로 발을 뛴다 이 말은 제가 밀면 지금 걸어는 가요.
할만해요.
근데 내가 밀지 않을 때 발을 뛴다 이 말입니다.
이거 참 정말 아름다워.
지금 제가 밀면 발은 뛰세요, 지금은. 근데 지금은 밀지 않으면 발을 못 뛰십니다.
뭐야.
그래서 그 정도가 일주일 후에 나타나면 저는 성공입니다.
정말 이런 게 현실이 있구나. 상상만 해봤던 건데. 진짜 이런 제품들로 이제 커피나 이런 걸 담아서 드리면은 재활용이 진짜 많이 새더라고요, 진짜.
예. 한 번 더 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로 진짜 꾹꾹 담아서 또 쏟아냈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면 안 하실라 그래요. 지금 안 하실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국민들이 분리배출 상당히 잘하고 있습니다.
주로 노인들은 하루 반 이상을 누워서 지내세요.
노력도 많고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내가 주무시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지금 어머님이 주무시지 않은데 누워 계실 때 이렇게 무릎하고 엉덩이 관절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생략입니다. 세계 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삼 위권 안에 늘 들어있을 정도로 플라스틱 과다하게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지금까지 제가 안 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적게 하니까 걷지를 못하세요.
분리배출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이제 강도를 높이 해서 운동을 시키도록 합니다.
일회용품 사용하지 결합 사용하지
이렇게 했을 때 아마 무릎 주위 근육과 허리 근육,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이 많이 피곤할 거예요.
있습니다. 재사용 이것을 줄이는
거기는 제가 또 많이 주물러 드려야겠죠.
일반 가정에서 개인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보통 이렇게 한번 하면은 오십 회에서 백 회 이렇게를 하려고 그래요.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생산, 재활용 부분, 이 부분에서는 결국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십 회에서 백 회. 그리고 아까 말한 보행기, 보행기 잡고 거실에서 걷는 것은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하루에 한 삼 회에서 십 회, 상황 봐서 삼 회 혹은 십 회 이렇게 하려고 그럽니다.
재활용이 안 되면 생산 단계부터 중요하게 재질 제품이 생산되도록 하는 규제와 기술 개발 노력이 플라스틱 소재를 단순화하면 재활용 시스템으로 단순화될 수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후에 좋은 결과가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일회용품은 우리 생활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해 조금씩 줄여나가야 할 겁니다. 이런 일회용품은 나쁜